지금 중국의 청년 실업률이 21.3%라서 사상 최대다. 그래서 지금 큰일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중국의 16세부터 24세까지의 인구 비율이 전체 인구의 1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중국의 고용을 보려고 하면, 실업률을 보려고 하면 이 전체 이게 16세부터 59세의 실업률이 얼마인가가 중요해요.
아이고, 거기 또 고령화가 심각하네요.
그래서 청년 실업률은 전체 실업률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고, 중국의 전체 실업률은 작년에 6.1에서 금년 6월 달에 5.2로 0.9%포인트 떨어졌어요.
네.
실업률이 개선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이 청년 실업률만 올라가고 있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 중국도 reopening을 하면서 새로이 공장을 지어서 새로운 사람들을 트레이닝시켜 생산을 하기보다는 기존 공장의 가동률을 높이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숙련공의 수요가 큰 것이지 이게 초보자들을 많이 뽑지 않는다는 걸로 일단 해석을 할 수가 있죠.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들이 일을 더 많이 한다고 봐야 되고, 아들 딸들보다는 실업률이 청년 실업률이 높다는 건 조금 다르게 해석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졸업을 해서 나오는 이제 대졸 고졸 신입 사원들의 경우는 전형적인 코로나 세대예요. 3년 동안 이 봉쇄된 상태에서 온라인으로 이제 수업을 받았던 그런 이제 특성을 가진 이제 세대고, 그래서 MZ이지만 코로나 MZ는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 적어도 3년 이상의 외톨이 생활을 했던 이 오프라인에서 이제 피라미드 조직에서 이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애로사항이나 스트레스가 큰 거죠.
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그 취업을 조금 꺼리거나 적응이 안 되는 그런 이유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지금 MZ세대들의 이 선호하는 직장이 전통산업이 아니고 대표적으로 보면 플랫폼 기업, 그 다음에 금융업, 그 다음에 부동산업, 이런 쪽이 선호 업종인데, 이 3개 업종 전부가 중국으로 보면은 최근 3년간 공동부유든 뭐든 해가지고 제재 대상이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플랫폼 기업들도 사람을 더 뽑는 것이 아니라 대대적인 구조조정으로 사람을 내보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자리가 없고, 금융기관들 같은 경우는 경기가 나쁘기 때문에 지점을 확장하거나 영업을 확장하는 것이 아니라 축소를 하게 되고 명예퇴직시키고 구조조정을 하기 때문에 사람을 뽑지 않고 있고, 부동산 마찬가지로 이게 3년 동안 경기가 지금 나쁘기 때문에 추가적인 고용이 없었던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비자발적 실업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도 있어요. 젊은이들이 이제 취업을 안 하고서 자기가 원하는 직장이 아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것, 실업률이 20몇 퍼센트가 된다고 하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돼야 되는데, 중국에서 청년들이 취업이 안 돼서 데모를 했다거나 뭐 항의를 했다거나 큰 사회적인 문제가 됐다, 이런 것들을 소식을 우리가 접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 이유는 지금 MZ세대들은 중국이 최근 40년 동안 산아 제한 정책을 썼기 때문에 이 외아들, 외딸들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취업을 하지 않더라도 6장의 카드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6명의 어른들이 이제 손자 1명, 이제 손녀 1명의 이 생활비 또 이 활동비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로 나타나지 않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
네. 예.
지금 실업률 21.3%가 6월 달에 나왔다는 것은 중국은 이제 우리하고 다르게 9월에 개강을 하고 이제 학기가 하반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제 6, 7월이 이게 졸업생들이 대거 나오는 시점입니다.
예.
그래서 아마 6, 7월에는 아마 실업률이 더 올라갈 거고 아마 8, 9, 10월이 되면은 계절적으로 다시 떨어지는 그런 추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아마 6월달 혹은 7월달까지가 아마 사상 최대 실업률일 거고 그것은 다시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군요.